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거 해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근데 이거를 현질을 하거나 이런 걸로 쓰는 거보다는 축구부 같은데 이런 데 찾아가거나 약간 이런 거 해주시면은 제가 제주도 이런 분들도 찾아갈 수도 있고, 저희 이번에 여러분 쿠폰도 줄 수 있대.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쿠폰 줄 수 있답니다. 이거 저를 위해 쓰거나 저를 위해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거 안 할 거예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돈 절대 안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씩 후원해주시고. 아자르 써보고 싶긴 하다. 아자르, 야 이거 아자르 좋아요 여러분. 이거 써본 사람. 야 아자르 개빠르네? 뭐야 이거 스탯 왜 이래? 아자르 써보면서 루시우를 써볼까 같이 여러분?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럼? 이렇게 오진 사진 오진 나이스. 루시우를 비에이랑 한번 바꿔봐야겠다. 근데 아자르가 엘엠이라서 진짜 빠르긴 하겠다 여러분 이거 그치? 자 스탯 보면 이 정도 나옵니다. 체력 아홉 칸에 개인기 오 성, 속가가 삼백칠십사 정도 나오네. 가속이 질속도는 삼백삼십 대 나오고요. 드리블 삼백오십오, 민첩성이 삼백사십사 나오네. 민첩성이 진짜 높다. 이 정도면 약간 완전 체감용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노보의 룰렛 라크가 아닌 게 조금 하자긴 하다. 예리한 감아차기, 화려한 개인기, 아웃사이드 슈팅 달려있네요. 루시우는 뭐 개지릴 것 같은데 이거? 자 페이스 삼백이십, 가속 질주속도가 삼백육십입니다. 마크가 삼백구십이까지 나와요. 가로채기가 삼백칠십칠이고 공격성이 삼백팔십삼. 야 스탯 보소. 여러분 여기다가 한번 매치 한번 주세요. 우리 아자르짱 얼마나 빠를지. 우리 자르자르 아자르. 자 체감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오 이거 뭐 침투 보소? 야 잠시만, 야 이거 높낮이였나? 높보였죠? 우선 감아차기 잘 들어갔습니다. 침투 잘했지? 루시우 아비. 오 자리 잘 지켰어요. 역동작은 안 걸렸어요 여러분. 우선 패스. 여기 앞에 아자르 딱 쓸어주면은 오! 어? 야 잠시만, 야 체감 개 좋은데? 많이 부드러운 스타일이네. 아 야 개 부드럽다 이거. 와. 야 잠시만. 어? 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야 체감 왜 이래? 야 잠시만. <laughs> 야 이거 체감 개 좋다. 아자르는 지리는 것 같은데 이거? 야 아자르 체감, 야 아자르 체감 개 좋다 이거. 와, 야 진짜, 야 잠시만, 커서들이 뭐냐? 아자르를 약간 좀 에이야 이렇게 주고, 얘 크로스도 올라가니까 무지성 올려. 와, 야 이거 잘 올라갔는데 이거 소카 뭐하냐? 네? 아자르 주고. 아니 커서가 진짜 좋다 이건. 툭툭 치고 나가는 게 진짜 빠르거든요 지금. 근데 이게 라크가 안 된다. 이게 너무 심해. 라크가 안 되는 게 너무 아깝다. 아자르 이런 거 봤나? 오 봤네. 아 체감 개 좋아 진짜. 안으로 룰렛 트리플렛.
와, 체감. 야, 진짜 체감 지리긴 한다. 이거 한번 아자르로 크로스 올려보자. 와, 와, 절로 간다. 오지사? 와! 야, 아이, <laughs> 확실히 잘 올라오네. 이런 거 달리기로 잡아주고. 와, 와, 야, 체감 개 좋은데 여러분 이거? 이거 그냥 그냥 거의 무조건, 야, 이건 탑쓰리다 여러분. 이건 탑파이브도 아니야. 무조건 탑쓰리입니다 체감 이거. 그 좀 마무리가 좀 손을 좀 타겠다 이거. 근데 드리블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듯. 방금도 여러분 저거 원래 뺏기는 건데 돌아오잖아 금방. 아, 방금도 여러분 커서 봤죠? 이거 커서가 진짜 개꿀이다. 근데 마무리가 안 돼요. 마무리가. 파워슛도 봐야 되는데 이거 한번 보자 보자. 어? 어? 이게 된다고? 엥? 어? 왜지? 왜 잘 들어가지 슛이? 체감 미쳤다 이거. 와, 까비. 아, 마지막 라크가 없으니까 마지막 한 번이 안 된다. 아니 뭐지? 아니야, 슛이 왜 좋은 거야 이거? 이상해. 뭐야 이거 왜, 왜 이러는 거야? 약간 이각 있잖아요. 이각. 아, 뭐야 이거 씨. 어, 어 뭐야 뭐. 아니 뭐야, 아, 뭐야 이거. 엥? 뭐야? <laughs> 아, 이상한데? 신규 버프인가? 음, 이거 다른 애랑 비교를 해봐야겠다 이거. 어. 와! 야 방금! 야, 바... 야 이거 안 맞아도 들어가는 건데 맞고 들어가는 거 개멋있다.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그거보다 여러분 아까 그 방금 그 드리블 치고 나가는 거 보신 분? 우선 루시우가 근데 뭔가 잘 안 나와. 루시우는 아자르야. 와. 와, 체감. 와, 체감 근데 미쳤다 이거. 어, 파울이다 이거. 와, 야 진짜, <laughs> 야 체감 미쳤다. 이거 첼자르인데? 라크만 없어도 그렇지. 라크 있는 루시, 뭐 라크 있는 아자르는 그거예요. 그 체력이 팔이야. 그래서 드리블 몇 번 하면 뻑 뜬단 말이야.
공미로도 이거 체감 좋아서 중원에서 흔들고 심리전 후에 라- 그 감차 이거 개잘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저게 다 백삼십사 가격이라. 와, 빠르다. 크로스, 역크로스. 와! 와, 이거 잘, 야, 아, 잠시만, 야, 이거 크로스로만, 야, 여러분, 이거 그 흔들고 크로스만 써도 되겠는데? 어, 뭐야, 이거, 왜? 어, 야, 어, 너, 어, 너무, 어, 야, 너, 야, 너무 빨라. 크로스. 어. 와! 잠시만, 야, 크로스 방금 지렸는데? 어이, 어이야, 어이, 크로스. 어? 어? 야, 잠시만, 야, 이거 진짜 무지성 가능하겠다. 이거 막 뒤돌아 올려도 들어가겠는데? 이 정도면? 나이스, 루시우 커버. 여길로 갔다가 다시 이런 거. 와! 와, 까비! 이런 거 아자르 가서 그냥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사이드에서 흔들어. 이런 거 크로스 딱 올려. 어? 이런 거. 와! 어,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막았지? 룰렛. 무지성으로 가다가 역크로스 그냥 올려버려. <laughs> 크로, 크로스충이 되겠다. 크로스, 크로스충. 막 올려버려, 그냥. 와! <laughs> 진짜 막 올려. 이것도 드리븐 로빙 그냥 누른 거예요, 여러분. 루시우. 어? 아니, 아, 왜, 왜 자꾸 지나가는 거야? 어? 루시우. 어? 야, 이 새끼 왜 이래? 아니, 미친놈 아니, 이게. 와! <laughs> 야! 루시우 이거 버그다! 야, 이 새끼 수비수 맞아? 루시우. <laughs> 루시우 맞네. 야, 봐봐. 맞는 거 잘한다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 내가 써봤던 루시우 중에 제일 쓰레기인데? 아니, 여러분, 이게 이상해. 내가 제가 일부러 수비를 박살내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내가 투자한 건데 내가 손해야. 이러면 빼는 것도 완벽하게 뺏어지지가 않아. 아자르는 체감 너무 좋고 마무리가 너무 아쉬워. 근데 아자르는 라크가 없어서 마지막에 한 방이 좀 부족한데 그런 거 빼고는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어? 뭐야 이거? 여기까지 써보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